자, 어, 이제 마지막 그 테마에 해당하는데 매수신청 대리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신청 대리인 어떤 구조냐면요. 어, 요게 요렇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딴 사람이 있을 텐데 중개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관청에 등록을 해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됩니다. 뭐 중개업을 할 수 있죠. 중개업. 자, 근데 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업 말고 경매 입찰 대리를 하고 싶어요. 그 경매 입찰 대리를 하려면 등록을 한번 더 하셔야 돼. 이때는 법원에 등록하는 법원. 이렇게 법원에 등록된 양반을 뭐라고 그러냐면 매수신청 대리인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법원에 등록하는 법원에 등록. 여기 중개업을 하려고 그러면 여기는 등록관청에 등록. 구청에. 여기 매수신청 대리인 되려면 법원에 등록해야 되겠다. 법원. 이렇게. 자, 그때 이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느냐. 세 가지인데, 가로 일 번에 있는 것처럼 개업 공인중개사이거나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일 거. 무슨 얘기냐면 매수신청 대리로 등록되려면 개업 공인중개사 중에서요, 어, 공인중개사인 개공이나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 중개법인 있죠? 거기만 등록이 되고, 개공 중에 지금 나이 많으신 부칙 개공은 매수신청 대리로 안 껴준다 이 뜻이죠. 이제 개업 공인중개사 중에서 요 두 종류만. 여기서 법인이 등록이 되면 중개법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여기하고 여기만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가로 이 번 경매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돼. 그러니까 실무교육을 이수해야 매수신청 대리로 등록될 수 있는데 이걸 경매 실무교육이에요. 그럼 누가 경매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느냐? 첫 줄에 보면 어, 어, 어디서 받느냐? 첫, 저, 첫 줄에 보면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받습니다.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이요. 그러니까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여기 법원에 하는데 이게 구체로는 지방법원장이에요. 등록 자체는. 근데 경매 실무교육은 누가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받느냐. 응? 요거.
여기요. 여기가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법원 행정처장이에요. 지방법원장하고 구별돼요. 등록 자체는 지방법원장한테 하지만 교육은요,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받습니다. 이때 누가 받느냐 그랬을 때 법인일 때는 대표자 혼자 받으면 돼요. 임원사원 필요 없어요. 여기 특징. 이게 둘째 줄요. 교육시간 좀 길죠? 경매 실무교육 시간은요, 서른두 시간 이상 마흔네 시간 이하 이렇게. 요 개업 공인중개사를 오픈할 때도 보면 실무교육을 받죠. 이때 그 실무교육은요, 교육시간이 좀 짧습니다. 스물여덟, 이것도 길지만 아니간 서른둘 이렇게 되고, 여기는 서른둘, 마흔넷입니다. 이렇게 길죠. 자, 그 다음에 가로 삼 번에 보증 설정을 했을 거. 아, 그러니까 매수신청 대리로 등록하려면 첫 번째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가고, 두 번째 경매 실무교육을 받고, 세 번째 사고에 대비해서 보증 설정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일억 이상, 이억 이상 설정하게 되면 매수신청 대리로 등록이 돼서 뭘 할 수 있게 됩니까? 경매 입찰 대리를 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요건이 보증 설정해야 되겠다. 네모 이 번 등록 절차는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은 법원, 지방법원장한테 하는 겁니다. 네모 이 번에 가로 일 번에 둘째 줄. 지방법원장한테 등록 신청을 하면 개공이 십사 일 안에 등록을 해주게 돼 있어요. 십사 일입니다. 제일 끝에 가로 이 번에요. 그 매수신청 대리인이 되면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가? 그 이제 파란 박스에 대리권 범위 나오는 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대리권 범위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게 뭐가 있는가? 가만히 보면 요 중에서 말이에요. 예, 뭐 다 하기는 좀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이제 뭘 보시냐면 음, 칠 번 보면 입찰표를 대신 써요. 그거 대신 할 수 있어요. 입찰표 대신 작성 제출요. 그 다음에 육 번에 보면 보증금을 갖다 내는 걸 대신할 수 있어요. 매수신청 보증의 제공이다. 이거. 오 번에 보면 매수신청 보증을 돌려줄 것을 신청하는 거. 떨어진 거예요. 떨어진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차순위 매수신고요. 떨어졌는데 혹시 일 등이 돈 안 내면 내가 이 등이니까 차순위자니까 일 등 돈 안 내면 내가 돈 내고 받아갈게. 걱정 마. 이렇게 하는 것이 예비 순번자로 올리는 것이 차순위 매수 신고예요. 이런 것을 해줄 수 있다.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런 거예요.
가로 이 번 매수신청 대리인이 되면 이런 일곱 가지 행위를 할 수 있는데 어디 어떻게 하는 거냐. 가로 이 번에 동그라미 일 번 법원에 직접 출석해서 하셔야 되겠다. 특히 그 매수신청 대리인이 소공한테 야, 내 대신 가서 입찰 보고 오라 이렇게 시킬 수가 없어요. 대리 출석하게 할 수가 없다. 그거고요. 그 다음 매수신청 대리인 활동에서 이제 돈 버는 게 나오겠죠. 보수입니다. 보수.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는 어떻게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대법원 예규에서 한도를 정합니다. 예규. 자, 네모 사 번에 가로 일 번의 첫 줄. 예규에서 정한 보수표 범위 안에서 소정의 보수를 받는다. 예규. 여기는 조례가 아닙니다. 중개보수는 조례지만 요것은 예규. 대법원 예규입니다. 대법원에서 만든 법이에요. 예규. 이렇게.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에 있는 것처럼 위임 전에 위임한 사람에게 이거 얼마 주셔야 된다고 설명해 주시라. 보수에 대해서 미리 설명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건 카드에 기재해 두어야 됩니다. 그럼 언제 보수를 받는가? 동그라미 삼 번 중요하죠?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약정이 없을 때는 대금 지급 기한일로 한다. 이렇게. 대금 지급 기한일로 한다. 이렇게. 대금 지급 기한일로 한다. 이건 아직 경매 안 배워서 좀 힘든데 이따 경매할 때 나올 겁니다. 대금 지급 기한일로 한다. 별표 쳐주세요. 동그라미 삼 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영수증 써줘야 됩니다. 매수신청 대리인이 보수 받으면 영수증 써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왜 이게 의미가 있냐면 요 중개했을 때, 요때 중개 보수 받았을 때 중개 보수 영수증은 안 써줍니다. 왜냐면 확인설명서에 중개보수 얼마 이게 기재가 되니까 확인설명서에 도장 찍어 주니까요. 확인설명서에 영수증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매수신청 대리 보수에 대해서는 영수증을 써주게 돼 있어요. 자, 있죠. 방금 위에 동그라미 이 번에 있습니다만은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는 어디에 적습니까? 사건 카드. 근데 사건 카드는 우리 매수신청 대리인이 자기가 갖고 있는 거지 주는 거 아니거든요. 따로 영수증 써줘야 되고요. 중개보수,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보수는 확인설명서에 적죠. 근데 확인설명서는 줍니까? 써주는 거예요. 확인설명서 써주기 때문에 여기에 중개보수를 적고요. 써주기 때문에 따로 영수증 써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는 어디에 적어요? 사건 카드. 근데 이건 주는 게 아니고 갖고 있죠. 그래서 따로 뭘 써줘야 돼요? 영수증. 이 차이. 중요한 차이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시면 구체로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는 어떻게 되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상담 및 권리분석 보수는 상담료요. 상담료, 상담료 이 정도는 오십. 대리보수는 꽤 많이 받을 수 있는데 대리보수 같은 경우 자, 매수인이 되었어요. 즉 낙찰을 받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감정가의 몇 프로요? 일 퍼센트 또는 최저가의 일 점 오 퍼센트 이하 범위 안에서 받습니다. 어떻게 되면요? 낙찰을 받게 만들어주면요. 그러니까 낙찰을 받게 만들어 주었어요. 매수신청 대리인이. 그러면 감정가의 일 퍼센트, 최저가의 일 점 오 퍼센트 이하 범위 안에서 약정해서 받습니다. 보통 현 실무적으로는 감정가 일 퍼센트 받아요. 그러니까 낙찰을 받아주는데 이게 감정가가 지금 예를 들어서 오억짜리입니다. 쉽게 할까요? 그러면 십억짜리입니다. 감정가 십억. 낙찰은 뚝뚝 떨어져서 오억의 낙찰을 받게 만들어줬습니다. 오억에 받아준 거예요. 자, 이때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는 현실적으로 얼마 받을까요? 감정가의 일 퍼센트입니다. 얼마예요? 천만 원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얘랑 얘 중에서 큰 금액까지 받는 게 사실은. 그런데 뭐 요거까지는 따질 필요 없고요. 보통 감정가 일 퍼센트니까 한 천만 원 받는 거지. 요 낙찰 받아준 금액이 일 퍼센트 아니에요. 감정가의 일 퍼센트예요. 감정가. 그게 지금 가로 이 번에 동그라미 이 번 기역번에 있는 거죠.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낙찰을 못 받으면 오십 정도 받을 수 있어요. 밑에 보면 매수인이 되지 못한 경우 나오죠. 그러면 상담료 수준 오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마 삼십칠 번 갑니다. 이 테마 삼십칠 번은 법원 경매인데요. 수험생분들이 경매는 아주 그냥 경기를 일으키죠. 어려워서. 쉽지 않죠, 솔직히. 예. 근데 대충 그 틀만 좀 이번, 어, 입문 과정에서 해보죠. 백삼 페이지 보시게 되면 경매라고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가 뭐냐면 절차가 이제 열 단계입니다. 큰 줄기만 잡아가요. 첫 번째, 경매를 신청하죠. 누가 경매를 붙일까요? 뭐 채권자죠, 뭐. 빚 받을 사람, 돈 받을 사람, 채권자가 경매를 넣는다. 그러면 이제 경매 들어가면 법원에서는 뭐 하냐면요. 요 열 단계 하면 끝나는데 배당 요구의 마지막 날 종기를 잡아서 공고합니다.
배당 요구의 종기를 결정해서 공고해요. 종기. 마지막 날을 결정해서 공고합니다. 배당 요구의 종기 이렇게. 어, 배당, 그러니까 배당 요구해야 배당 타는 것이거든요. 그 마지막 날을 정해서 공고한다는데 배당 요구 종기가 요 날입니다. 그 뜻이 아니에요. 보통 배당 요구 종기는 한 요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 종기가. 마지막 날이. 자, 네모 삼 번 매각 준비. 법원에서요. 감정평가하고 그래서 경매할 준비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매각 공고입니다. 제목만 필요합니다. 세부적 내용 안 나와요. 네모 사 번에 보면 매각기일 및 매각 결정기일의 지정, 공고, 통지라고 돼 있죠. 요게 매각 공고입니다. 그래서 이 주 있다가 경매를 하게 됩니다. 요걸 매각 실시. 매각하는 그 날을 매각기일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매각기일. 이렇게. 그럼 배당 요구의 종기는 요 날보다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종기가 마지막 날이. 그러니까 이때까지 세입자나 이런 사람들한테 배당 요구하세요. 그래야 배당 탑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걸 공고는 요때 하지. 근데 그 날짜는, 종기 날짜는 요때로 잡혀요. 그러니까 칠월 이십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 오월 이십일 정도에 공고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음 페이지 가시면 매각 실시 나오죠. 이 주 있다가 매각한다고요. 이 주 전에 공고를 띄워요. 매각 공고. 백사 페이지. 경매하는 방법은 첫 페이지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뭐냐면 기일 입찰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호가 경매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간 입찰 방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현실적으로는 기일 입찰 방식을 해요. 기일 입찰은 한날 한시에 모여서 입찰표를 비밀리에 써내는 걸 얘기합니다. 입찰표. 비공개로 하죠. 한날 한시에 모여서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 중에서 현실은 이건데, 매각하는 방법이 몇 가지냐 물어보면 세 가지라고 하셔야 됩니다. 첫째 줄 때문에 법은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삼 번에 보면 입찰 매수 신청 들어오는 사람은 입찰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데 보증금 십 퍼센트 걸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입찰할 때 어, 기일 입찰표를 씁니다. 그런데 매수 신청 보증금을 걸고 들어와요.
매수신청 보증금. 그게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예요. 요게 중요해요. 최저 매각 가격에 줄여서 실무적으로 최저가라고 합니다. 거기에 십 퍼센트. 자기가 쓴 금액이 십 퍼센트가 아닌 거예요. 최저가의 십 퍼센트를 걸고 들어온다 이거지. 해볼까요? 요게 지금 경매 넘어갔어요. 갑의 집이에요. 감정평가하니까 이게 십억으로 잡혔어요. 뭐 첫 번째 경매할 때는 최저가가 십억이에요. 그러면 어떤 뜻이냐면 십억부터 그 이상 써내보시오 이렇게 한 거지. 안 들어왔지 아무도. 그러면 이제 한 달 정도 있다가 이게 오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음, 요 날이 아까 칠월 달이죠. 예, 그러면 시월 십일 이렇게 칠, 팔, 구, 구월 십일 해야 되네. 구월 십일 정도 경매하는데 여기 최저가가 구월 십일 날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한 달 있다가 두 번째 하죠. 이게 이제 십억이에요. 최저가가 십억 잡힌 건데 서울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가 떨어져요. 그러면 한 달 있다 두 번째 경매할 때는 이게 팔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월 한 구일 날, 구일 날은 안 되겠고 시월 칠일 날 이렇게 팔억. 그랬더니 이제 들어와요. A하고 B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팔억 잡히니까 어떤 사람, 요게 팔억인데 최저가가 팔억인데 한 사람 얼마 쓰고 A는 얼마 썼냐면 팔억 오천 쓰고 들어왔고 B는 구억을 쓰고 들어왔다. 이렇게 팔억 오천을 쓰든 구억을 쓰든 보증금은 똑같아요. 뭐의 십 퍼센트니까요. 최저가의 십 퍼센트니까. 여기도 팔천, 팔천 이 뜻이에요. 최저가의 십 퍼센트다. 팔천씩 걸고 들어와야 된다. 팔억이 최저가니까. 그 얘기예요. 가로 삼 번의 첫째 줄, 둘째 줄 설명드린 겁니다. 셋째 줄, 매수신청 보증을 내는 방법은 현금 좋고 자기압수표 받아주고 지급위탁 계약 체결 문서, 보통 경매 보증보험 증권이라고 하는데 그거 받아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그 중에 일 등짜리를 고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일 등짜리는 요 구억이 요, 요 사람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 최고가로 매수하겠다고 신고한 사람, 여기는 이제 이 등이 될 수 있죠. 차순위 매수 신고인 이렇게.
그런 용어가 있다는 거 한번 들으셨으면 돼요. 그 다음에 가로 오 번에 보면 허가할 매수 신고인이 없으면 집행관은 새 매각기일을 실시한다. 이 경우 새 기일을 지정하여 매각을 실시하는 경우에는 종전 최저 매각 가격에서 상당히 저감하여 최저 매각 가격을 정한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했어. 여기, 여기 아까 여기서 해보는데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들어왔죠. 한 달 정도 있다가 다시 해요. 이걸 새 매각기일이라고 그래. 새 매각기를 잡는데 새로운 매각기일 그랬는데 드디어 이제 사람이 들어오죠. 이때는 종전 최저가를 이십 퍼센트 정도 상당히 저감하는 게 서울에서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역에 따라 삼십 퍼센트도 있어요. 뭐 이십 퍼센트 서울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최고가 매수 신고 일 등을 찾았죠. 최고가로 매수하겠다는 매수 신고인을 찾았다. 그러면 잘했네요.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 등짜리죠. 그러면 요 매각길로부터 일주일 있다가 자, 육 번 매각을 허가할지 불허가할 건지를 결정하는 날이 됩니다. 요 결정하는 날을 뭐라고 부르냐면 매각 결정기일이다. 일주일 있다가 하니까 구월 십칠일이 됩니다. 구월 십칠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게 지금 네모 <clears throat> 육 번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대부분 경매 절차에 하자가 있을 때는 불허가 날 수 있으나 그런 경우 잘 없고요. 대부분 허가 떨어집니다. 허가 결정, 이렇게. 불허가 결정, 이렇게. 절차에 하자가 있을 때는 허가 결정 나면 이제 어 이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불허가 났다 그러면 불허가 나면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다시 또 매각 공고부터 새로 합니다. 이걸 새매각이라고 해요. 이유는 절차에 하자가 있어서 불허가 떨어져서 그렇다. 다시 하는데 이때는 일 등짜리가 있었는데 절차에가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때는 저감, 즉 다운을 시키지 않고요. 다운을 이렇게 이십 퍼센트 다운 시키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여기까지 왔다가 임자를 못 찾아서 다시 할 때, 이것도 새매각이라고 하긴 해요. 근데 이건 유찰돼서 다시 하는 거죠. 그때는 최저가를 어떻게 해요? 저감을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제 색깔을 저감해요. 그래서 거기 네모 육 번에 가로 일 번 보시면 법원은 결정기일에 허브에 대한 이해관계인의 진술을 듣고 허가 결정 또는 불허 결정을 갖다가 선고하는데, 만약에 불허가 결정을 선고해버리면 경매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게 된 경우가 되니까 다시 경매 절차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이 다시 경매하는 것을 뭐라고 불러요? 새 매각 기일을 잡는다 부르고, 이때는 최저 매각 가격을 상당히 낮추지 않고 낮추지 않고 종전 최저가로 다시 매각을 하게 됩니다. 절차에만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오른쪽에 이해관계인은 법원의 허가 또는 불허 결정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칠 일 내에 뭐 할 수 있습니까? 즉시 항고할 수 있다. 이것도 잘 나오는 부분인데 그때 둘째 줄에 있는 것처럼 맨입으로 안 됩니다. 항고보증금을 공탁하고서 다시 해야 됩니다. 이때는 그러니까 이때 항고하려고 그러면 돈 걸고 해야 됩니다. 이런 뜻이요. 그때 항고보증금은 금전이나 법원이 인정하는 뭐예요? 유가증권을 갖다가 공탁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어떤 거냐면 다 했네요. 허가든 불허가든 여기에 불만이 있는 사람은 뭐 할 수 있습니까? 항고, 항의할 수 있어요. 항고, 항의할 수 있어요. 둘 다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일주일 내에 해야 됩니다. 일주일 내에, 칠 일 내에. 그런데 허가 결정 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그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항고하려면 맨입으로 안 되고 항고 보증금을 공탁하셔야 됩니다. 이 항고 보증금은 십 퍼센트입니다. 뭐의 십 퍼센트일까요? 바로 낙찰가 일 등 금액 있죠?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쓴 금액 낙찰가 있죠? 그걸 매각대금이라고 그래요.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을 공탁하는 겁니다. 큰 돈입니다. 이게 십억에 낙찰됐다 그러면 일억 돈입니다. 일억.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랬다가 만약에 그걸 공탁하고 항고했다가 판사가, 근데 판사가 담당하게 되는데 판사가 그것을 안 받아주고 기각을 하죠. 그러면 그 돈은 날아가 버리는 돈이 됩니다. 몰수라고 그래요. 몰수. 이거 도박처럼 이제 큰 돈을 걸고 하는 겁니다. 이게. 돈을 안 걸고 하라고 그랬더니 옛날에 안 걸고 상태에서 항고하라고 그랬더니 막 다 항고해 다. 그래서 돈 걸고 해 그랬더니 이제 싹 도망갔어요. 자, 대금 납부 네모 칠 번 봅니다. 여기 보시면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허가 결정이 떨어졌죠. 그럼 앞으로 전진입니다. 전진. 앞으로 가서 어떻게 해요 이제? 대금 납부죠. 칠 번 대금 납부. 언제까지 돈 냅니까? 그러면 법원이 내라고 한 날까지. 법원이 내라고 한 날을 뭐라고 불러요? 거기 대금 지급 기한이다. 그죠?
대금 지급 뭘 정해요? 기한. 보통 한 달 줘요, 한 달. 여기 지금 네모 칠 번에 첫 줄 있잖아요. 허가 결정이 확정되면 법원은 매각대금의 지급 기한을 정하고 이를 매수인에게 통지해야 된다. 보통 한 달 안의 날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 기한을 정하면 기한 내에 대금을 납부해야 되고, 아까 매수신청 대리인 같은 경우에 요 기한 일이 매수신청 대리인의 보수 받는 날이라고 그랬잖아요. 보통 한 달인데 한 달 중에서 대금 지급을 기한, 대금을 낸 그날 매수신청 대리인은 예, 보수를 챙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금 지급 기한일, 기한이라고 하셔야 되고 대금 지급 기일 그러시면 안 돼요. 뒤에 것도 오해 있으니까 이거 지워버릴게요. 대금 지급 기일을 정한다고 하면 안 돼요. 기일이 아니고 뭐예요? 기한. 이렇게. 자, 그 다음에요. 가로 이 번에 보면 대금을 지급기한 내에 납부하면 즉시 소유권을 취득한다. 만약에 돈 안 내면 어떻게 되죠? 납부 안 하면 소유권 취득 못하죠. 납부 안 하면. 그때는 어떻게? 납부하면 돈 내는 때 바로 소유권 취득하고, 납부 안 하면 다시 할 수밖에 없죠. 또 다시 하는 걸 뭐라고 불러요? 이때를 재매각이다 불러요. 거기 보면 다시 하는 걸 재매각. 그 밑에 줄에 보면 대금 지급기한까지 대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재매각기를 정해서 재매각 절차를 진행하게 된다. 이렇게 재매각할 때는 다시 요걸 이제 공고부터 다시 시작하는 건데요. 그때는 종전의 최저가를 저감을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이게 최저가를 다운시키는 것은 여기서 해봤을 때 아무도 안 들어와서 유찰될 때 있죠? 유찰이라고 그래요. 아무도 안 들어, 그때만 안 들어오니까 저감을 하고요. 저감하는 게 없어요. 나머지는. 유일하게 가격을 떨어뜨리는, 떨어뜨려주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아무도 안 들어와서 유찰될 때나 떨어뜨려주는 거지 저감은 없어요. 나머지는. 그래서 이때도 저감 없이 다시 합니다. 이걸 재매각이라고 부르지. 자, 근데 그게 아니면 이제 돈 냈어요. 대금 납부하면 바로 소유권 취득하죠. 어, 그러면 이제 팔 번 어떻게 돼요? 팔 번 음, 대금 납부했고, 그 다음에 자, 배당을 받아갑니다. 돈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등기부 정리합니다. 구 번. 법원이 알아서 해줍니다. 이전 등기. 촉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기까지 끝났는데 그래도 가보면 안 나오고 울고 있는 사람이 있죠. 끄집어내야 되겠죠. 그걸 법률 용어로 뭐라고 그래요? 인도. 일본말로 뭐라고 그래요? 명도. 이렇게. 그래서 끄집어내면 끝. 이렇게 되지. 법원을 통해서 강제 집행할 수도 있죠. 강제로 끄집어내는 거 강제 집행이다 그러죠.
자, 경매 절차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예, 열 단계까지 봤습니다. 입문과정 요 과정 자체는 이제 어, 정식 공부하기 전에 아, 요런 내용이 있구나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입문과정을 좀 들으신 뒤에 바로 그냥 아, 본과정 들어가셔서 열심히 하시면 돼요. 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